홍대릴라입니다. 저는 그 영화 촬영했던 곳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홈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가 호박 나이트클럽, 이쪽 이제 대전시 동구 용전동의 그 유흥가 밀집 지역입니다. 유흥가도 있고 또 그 복합터미널이 있습니다. 대전 톨게이트하고 가까워서 저녁 때만 되면 굉장히 붐비는 곳입니다. 제가 어제 영화를 봤는데 영화 악인전에 첫 장면부터 이곳이 나와서 너무 반가웠어요. 이쪽에 보면 여기 용전 라이브라고 보이시죠? 7080 여기도 나왔고요. 여기 병천순대 여기도 아주 선명하게 나왔습니다. 여기 뉴스나이트도 있고요.
뭐 하시는 거예요?
와, 여기가 영화의 한 장면입니다. 아, 신기하네요. 아, 여기가 이제 버스 정류장 뒤편입니다. 고속버스가 여기 하차하는 곳이고요. 여기 복합터미널 주차장 올라가는 길이고요. 이쪽이 이제 매직24 찜질방 가는 길인데요. 요 건물들이 이게 굉장히 폐허처럼 낡은 건물인데 여기서 영화를 찍었더라고요. 예. 아, 진짜 예, 건물이 상당히 낡아 있고 철거가 예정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쪽에 계신 분들은 아마 영화 촬영을 했을 때 이거 다 보셨을 것 같아요. 여기가 CGV, 아, 여기 복합터미널, 그리고 여기 지구대가 있습니다. 용전지구대가. 여기에 이제 조폭들이 엄청 등장합니다. 영화 악인전 보시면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 영화를 보고 이곳이 있길래 반가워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자체에서 이제 철거를 하기 위해서 재개발을 하려고 그러는데 여기 장사하는 사람들이 아직 합의가 안 돼가지고서는.
재개발. 마동석이 여기다 담배를 피고 막 함부로 담배꽁초를 버리진 않았겠죠? 화장실 20m라고 돼 있는데 20m가 조금 더 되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가보니까. 요게 마동석이 앉았던 의자로 추측이 되고 있지만 뭐 믿거나 말거나. 에이스PC. 정말 영화 촬영장을 와보니까 신기합니다. 여기에 포스터가 붙어 있었습니다. 네, 여기 바로 복합터미널 앞입니다.
3층 문이 열립니다.
악인전. 네, 이 영화입니다. 아, 마동석 멋있다. 김무열하고 마동석이 나오고 김성규가 나옵니다. 네, 김성규가 제일 나쁜 놈이고 마동석이 그 다음 나쁜 놈, 김무열이 그냥 나쁜 놈으로 나옵니다. 5월 15일 날 개봉한 영화고요. 저는 어제 봤습니다. 거친 남자들의 짜릿한 결전, 강한 놈, 끈질긴 놈, 잔인한 놈, 타협할 수 없는 두 사람이 주는 숨막히는 긴장. 5월 가장 강력한 범죄 액션이 온다. 나 건드렸으면 책임져야 해. 우리 장동수 역을 맡은 마동석님의 그 명대사들이 아주 찰진 욕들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그럼 또 대전의 또 다른 촬영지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사진 잘 나오네.
근데 아, 이번에 갔다 오면 전부 거꾸로 돼가지고 그냥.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
하셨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저 건물이 있으니까 멋있더라고. 날씨 좋을 때. 쌍둥이 빌딩.
오늘은 뭐 날씨가 좋죠. 이게 선화다리야.
여기서 이제 왼쪽이 왼쪽.
아, 좌회전해야 돼?
예, 좌회전.
예.
아, 드디어 찾았습니다.
아, 성목이에.
여기 성모기에 여기 주성령교회. 막 요런 골목 있잖아. 요런 골목.
예.
여기 요로 들어가 보세요. 예, 예, 여기 이거 막 그리고 이런 데서 막
네? 이 오래된 목적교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낡은 데잖아요.
예.
여기서 아, 여기가 예, 영화 악인전에 그 자동차 추격전 그 나쁜 새끼가 차를 몰고 도주를 하거든요. 그 깡패 두목 그 마동석이하고 그 껄렁껄렁한 형사가 있어요. 김무열이라고. 걔네 둘이가 이제 서로 얘 이 나쁜 새끼 연쇄살인범을 잡으려고 이거를 저기 여기 잠복을 하다가 걔가 자가용을 타고 이제 막 도망가는데 둘이가 막 차를 그냥 때려 부시면서 막 가요.
예.
아, 근데 그걸 대전에서 찍었더라고. 바로 여기 목척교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여기를 뭐라고 해야 되나?
예.
여기를 어디로라고 해야 되나?
목척 시장이라고 그러죠.
사람들한테.
목척 시장.
목척시장.
예, 목척 시장.
이쪽이 이제 대전의 은행동인데 은행동이라고 하면 다 저쪽인 줄 알고 그러는데 여기가 이제 낡은 재개발 지역이잖아요.
은행동. 예. 예, 거기까지 이제 일방통행.
예.
거기서 이제 저는 직진을 못하고 이제 우회전하고.
예. 여기 신사임가도 이제 없어졌네.
아, 옛날에 신순철 한부인가 엄청.
산부인과가 없어졌네. 예. 예. 재개발 지역인데 옛날에 여기 큰 빌딩이 들어온다고 막 재개발한다고 하더니만 뭐 말도 없더라고.
예.
쭉 가서 이제 우회전하세요.
예.
여기가 이제 목척교.
목척교.
예. 목척교, 여기 대전역, 이쪽으로 가면 으능정이.
예, 맞아요.
예. 우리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보시면은 여기 대전에서 악인전 촬영장도 보시고 대전 와서 또 맛있는 것도 드시고. <laughs> 외지에서 대전 오면 뭐 드셔보시라고 해야 되나요?
뭐 칼국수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대전 뭐 특별한 거 없고 뭐.
백종원이도 와서 칼국수 먹었잖아요.
하긴 저기 대통령도 와서 칼국수.
예, 예, 예. 스카이로드로 바로 오네. 이렇게 샛길로 오니까, 그죠?
예.
여기가 이제 토요일마다 지금 그 행사에서 박명수 왔더라고요.
아, 예.
엊그저께. 원래 저게 제가 타고 다니는 차예요. 103번.
아, 103번.
<laughs> 네, 314번 뭐 이런 거.
이 103번이 저기 가는 건데, 수통골 가는 건데?
그렇죠. 송천동, 동춘당에서.
송천동에서 예, 동춘당 출발.
예, 제가 동춘당 살아요.
아,
좋은 동네입니다.
좋죠. 우리 친구도 거기 그 지금 그 공영주차장 지금 새로 공사하잖아요.
예. 예, 공사예요.
바로 그 옆에 연미사진관이라고 우리 친구가 고향 친구거든요.
아, 그러세요?
연미사진관.
저기.
아, 여기 새로 진 건물.
예.
아,
저기서 봤어요. 이 시내 극장이 하나도 없었잖아요. 아시죠?
없어요. 예, 없어요.
예, 아카데미 극장 없어지고 나서 극장이 하나도 없다가 저기 생긴 거예요.
예, 예, 없어요. 아유, 잘 되겠네, 여기.
아직은 안 돼요.
아, 아직 모를 거야, 아직은.
아직은, 예, 저 건물이 아무것도 입주가 안 돼 있어. 극장 빼고.
예, 저 요번에 새로 건물 짓는데.
예. 여기 앞에 여기도 영화 많이 찍어요. 저기 충남도청.
도청.
예. 드라마도 많이 찍고. 네, 다 왔네. 누르셨어요?
예.
네. 마동석 주연의 영화 악인전 촬영지, 대전 촬영지를 제가 둘러보고 왔습니다. 우리 기사님의 도움으로 찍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대전 오셔가지고 악인전 촬영지 용전동하고 은행동 일대 돌아보시고 맛집도 다녀오시면 좋겠습니다. 대전 방문의 해거든요. 2019년부터 21년까지 성심당도 보시고 재미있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딱 끊어주세요.
결제 요청 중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승인 요청.